18번. 자, 영동일고 자이 9에 21년도 9월. 그지? 18번은 뭐 글의 목적이라서 특별한 건 없습니다. 자, 뭐냐면 GND 레스토랑, 이 식당 이름인가 봐. GND 레스토랑에서 해마다 열리는 Fall Dinner, 가을에 저녁 먹는 행사가 있나 보지? Fall Dinner 행사를 안내하면서 데니스 브라운 씨에게 참석을 부탁하는 초청의 서신을, 그지? 인용한 글이에요. 자, 내용 보자. GND 레스토랑의 연례 행사로의 초청 서한이다. 그죠? 그래서 목적, to invite, 초대하려고, to the restaurant's annual event, 그 식당의 연례 행사에 초대를 하기 위해서. 됐니? 자, dear 그러면 누구누구 씨에게, 친애하는 누구님께 하는 머리글이죠. Mr. Dennis Brown, 아, 데니스 브라운 씨에게. 그래서 we at GND Restaurant, 우리 GND 레스토랑에서는요, are honored, 영광입니다. And delighted, 그리고 기쁩니다. 뭐하게 되어서, 그래서 이 원인의, 감정의 원인의 부사적용법. To invite you, 당신을 초대하게 되어서 어디에? To our annual fall dinner, 아, 우리의 연례 행사인 fall dinner에, 그치? 가을 저녁 식사 축제에. 그래서 annual이라는 건 1년에 한 번 열리는 연례의 그런 뜻인 거야. 됐니? 오케이. 그 다음 문제 보면 the annual event, 그 연례 행사는 will be held, hold가 개최하다니까 hold의 수동태로 be held가 쓰인 거지. 개최될 겁니다. On October the 1st, 2021. 아, 2021년 10월 1일에 개최될 겁니다. 어디에서? At our restaurant. 우리의 식당에서. 됐니?
선생님, 이게 자이스토리 9회 하는 거예요?
네. 2021년 9월.
음, 아직 안 했어요, 저희.
학교에서 한 거 아니야? 너는 안 했고, 너는 시작은 했어? 오케이. 시작했대요. 어차피 뭐 예습이 되면서 그리고 녹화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또 복습하면서 보면 되죠.
네.
됐니? 자, 그러면 at the event, 그 행사에서 we will be introducing, 우리는 소개할 예정입니다. will be ing니까 미래 진행형. 우리는 소개할 것입니다. 무엇을? New wonderful dishes. 새로운 멋진 음식들을. 근데 어떤 음식들이냐면 that 관계대명사에, 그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가능한 거. 왜냐면 our restaurant will be offering 뒤에 여기에 목적어가 없지.
그지? 우리의 식당이 곧 제공하게 될, 그 제공하게 될이 앞에 음식들을 제공한다는 거니까 여기는 that 대신에 which나, 그죠? 생략도 가능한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이해돼?
네.
오케이. 그럼 these delicious dishes, 이 맛있는 음식들은 will showcase, 뭐야? 보여줄 것입니다. 뭐를? The amazing talent of our gifted chefs. 우리의, 그지, 뛰어난 요리사들의 놀라운 재능을, 그지, 선보여 줄 것입니다. 됐어요? gifted가 아주 재능 있는 천부적인 그런 의미로 많이 쓰이거든. 그래서 gifted child가 영재예요, 영재. 그지? 됐니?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가보시면은요. Also, 이건 첨가할 때 쓰는 거니까 또한 our chefs, 우리의 요리사들은 will be providing, 제공할 예정입니다. Cooking tips, 요리하는 어떠한 조언, 그리고 ideas, 그리고 아이디어들을 on, 뭐에 대한 아이디어냐면 what to buy, 무엇을 살지 for your kitchen, 아, 여러분의 주방을 위해 무엇을 살지에 대한 생각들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special recipes, 특별한 조리법들도 그렇게 제공할 예정입니다. 됐니? 됐어? 자, 그래서 의문사 to 부정사는 무엇을 할지 what to 부정사. 그래서 이 to 대신에 주어 should로 바꿔 쓸 수 있죠. to는 주어 should로 바꿔 쓸 수 있다. 그래서 what to buy는 what you should buy 이런 식으로 해서 주어 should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럼 where to 부정사는 어디에서 어디로 뭐뭐 할지, when은 언제 뭐뭐 할지, how to 요건 어떻게 뭐뭐 할지 또는 뭐뭐 하는 방법, 요게 흔히 많이 쓰이지. Whom to 부정사는 누구를 뭐뭐 할지 이렇게 한다. 그래서 그 to는 to you should로 주어랑 should로 바꿔 쓸 수 있고. 됐어요? 그래서 또한 우리 요리사들은 제공할 예정입니다. 바로 요리의 비법들과 그리고 당신의 주방을 위해서 무엇을 살지에 대한 아이디어들과 그리고 특별한 조리법들을, 그지, 제공할 예정입니다. 됐어? 자, 그리고 we at G&D Restaurant, 이건 뭐 G드래곤 식당인가? GD 레스토랑이네. 따지고 보니까. 우리 GD 식당에서는요, would be more than grateful. 그죠? 아, 매우 감사할 겁니다. 직역하면 감사한 것 그 이상일 겁니다. 이런 거니까 매우 감사드릴 겁니다. If you can, 만일 당신이 make it to, 그러면 어디 어디에 도착하면, 어디 어디에 오면, 그래서 참석하면 이런 의미로 쓰는 게 되겠죠. This special occasion, 그지? 아, 이 특별한 행사에 오실 수 있다면, and 그리고 if you can에 걸리는 두 번째 be part of our celebration, 그리고 우리의 축하의 일부가 되어 주실 수 있다면, 그지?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문법적으로 we look forward to, look forward to 그러면 몹시 학수고대하다인데 to가 전치사야. 그래서 그 다음에 뭐 나와? seeing ing가 나오는 게 중요한 거야. We look forward to seeing you. 아, 우리는 당신을 곧 만나볼 수 있기를 학수고대합니다. to 다음에 ing 나오는 거 꼭 기억해둬라. 오케이? So thank you so much. 매우 감사드립니다. 하고 마르커스 리 owner G&D Restaurant. 저 G&D 레스토랑에서 마르커스 리 오너가 regarded 하면 이제 편지를 끝맺을 때 쓰는 거, 존경을 담아서 식당 주인 마르커스 리가 드림. 이러고 끝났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이게 일단은.